안녕하세요. 디자인에 미친 남자 디미남 이원섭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놀랄만한 소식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2025년 3월부터 홍익대학교에서 초빙교수로 임명이 돼가지고 3월부터 디자인 경영 융합학부에서 디자인 예술경영학부로 바뀌고 있는 학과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수업을 좀 더 열심히 하고 학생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거를 연구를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또 찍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 논문을 소개하기 위한 거고요. 이 논문은 2024년 12월에 게재가 됐는데 스스로 한번 써보고 싶다는 욕심이 좀 있었어가지고 큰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서만 이렇게 쭉 진행했던 논문이고, 좀 시간이 지나니까 아쉬운 부분도 많지만 그때 정리했던 내용들 중에서 꼭 정보 전달했으면 하는 내용을 잘 설명을 해서 드릴 예정이니까 꼭 참고 한 10분 정도만 시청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박감이라는 단어가 여러분들 다 경험했던 건데 이제 익숙치 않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거를 이제 천천히 설명하는 강의를 시작해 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강의 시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디자인에 미친 남자 디미남 이원섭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좀 큰 변화가 있었어 가지고 좀 학교 강의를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저 혼자 이렇게 촬영하는 거를 너무 오랜만에 찍게 됐어요. 그래서 좀 긴장도 하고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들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보완해가지고 이번에 또 새로운 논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논문을 설명하는 식으로 했는데 여기 공간이 좀 확보가 되어서 이렇게 전자칠판도 좀 쓰면서 설명하면은 조금 더 전달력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고, 일단은 이 논문의 제목은요, 네, 지금 2024년, 네, 2024년, 네, 24년 12월 30일 날 게재가 됐던 논문인데 아주 심플해요. 이 논문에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키워드 하나밖에 없거든요. 키워드가 요겁니다. 네. 절박감. 네. 요 절박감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논문을 쓰게 됐고, 요거를 설명하려면 어떤 이론들이 필요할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주장하는 바를 이렇게 넣은 논문이 드디어 게재가 됐습니다. 요 논문을 뭐 앞에 했던 것처럼 연구 방법, 연구 목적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설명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밑줄 그은 부분 위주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러니까 다들 예상하시다시피 뭐 연구 방법의 뭐 이론적 배경, 그 다음에 절박감, 네, 절박감, 그 다음에 절박감 활용, 네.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순서가 되어 있고, 요거를 준비하면서 읽고 뭐 이렇게 기록에 남기면 언젠가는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겠다고 판단한 부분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마 이렇게 자주 띄우면서 설명을 할 텐데, 강의를 보시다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표 같은 게 떴을 때 제가 읽을 시간을 좀 다 드릴 수는 없으니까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멈춰서 한번 이렇게 보면서 이해하시면서 넘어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연구 배경에서 요 절박감을 설정하게 된 배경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디자이너의 목적 중에 하나가 디자이너의 꿈, 네.
디자이너의 꿈이 사회적인 목적과 개인적 목적이 좀 다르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사회적인 목적은 혁신을 이루어내서 좀 긍정적이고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디자이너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디자이너 개인적으로는 프로젝트를 주도를 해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벌든 아니면 학술적으로 좀 훌륭한 논문을 써서 이렇게 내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목적을 이루는 데 있어서 절박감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었고, 절박감은 아마 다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특별하게 뭐 대단한 감정이 아니라 마감 시간이 이제 다가왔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시험 기간 전날 갑자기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막 밤을 샜다거나, 근데 이제 뭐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전부터 절박감이 많이 느껴지죠. 근데 그거를 디자이너가 좀 발전을 하려면 크게 활용해야 된다는 내용이고, 그래서 절박감은 디자이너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라는 게 이제 서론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연구 범위와 방법은 저는 이 방법을 선택을 했어요. 아마 이거 그 테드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사이먼 시넥이라고, 사이먼 시넥이라고 되게 유명한 그 심리학자? 학자가 이렇게 훌륭한 리더들은 순서를 이렇게 한다. 왜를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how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what을 설명한다. 이거를 이제 아마 골든 서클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요거를 좀 활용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제 논문에도 어떤 식으로 할까 해가지고 처음에 왜 필요한지를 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꺾어서 절박감이 무엇인지, 그리고 절박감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이런 식으로 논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읽어보시면 다 충분히 이해가 되겠지만, 요즘에 논문을 읽으라고 하면 학생들이 워낙 좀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이렇게 하니까 유튜브만 봐도 충분히 다 이 논문이 이해하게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유튜브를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혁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많이 하긴 했어요. 근데 혁신을 이해하려면 기본적으로 요거가 중요하다고 했죠. 독창성, 창의성, 창의성, 혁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제가 설명했던 거를 다시 한번 복습을 시켜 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다르다. 다르다는 공통점이 있고 다 다르다. 근데 요게 이제 결국에 새롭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가치가 적은 거는 독창성이 있는 거, 가치가 큰 거는 창의적인 거, 가치가 많이 있는 거는 혁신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 그거를 한 번 더 리마인드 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하게 디자이너의 혁신, 요거를 강조하는 데 있어서 제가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컨텐츠가 뭐냐면, 제가 지금 속해 있는 학과가 홍익대학교 디자인예술경영학과라서 요거를 이제 중간고사에도 냈는데, 요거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창작 동기랑 소구 대상이 다르다. 예술과 디자인에 있어서. 그래서 예술은 창작 동기가 작가의 자기 표현이고 디자인은 고객의 욕구 충족이다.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예술은 소구 대상이 소수의 애호가를 대상으로 하고 디자인은 불특정 다수의 대중으로 한다. 요게 이제 여기서 핵심적으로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건데, 요거는 아마 제가 띄워 놓을게요. 이렇게 띄워놔서 그걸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스페이스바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서 읽어보시면은 좀 개념 정리가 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정리했던 내용은 비즈니스와 디자인의 차이. 디자인, 예술, 경영학과니까 네, 요 설명을 되게 꼭 하게 되더라고요. 예술 경영이니까 요 개념을 정리하려면 디자인과 예술의 차이, 디자인과 경영의 차이, 요런 거를 조금 정리를 해둬야 학생들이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서 많이 했는데, 이 논문에서 정리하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막상 다시 보니까 정리가 참 잘 돼 있구나 싶어가지고 꼭 전달하고 싶었고, 비즈니스와 디자인의 차이는 방법과 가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의 방법은 하나의 정답을 제공을 목표로 분석한다 라는 게 이제 비즈니스의 방법이고, 디자인의 방법은 더 나은 해답을 찾기 위해 반복되는 실험을 한다. 그게 이제 디자인의 방법. 그 다음에 비즈니스의 가치는 통제와 안정을 추구한다. 요거를 이제 비즈니스라고 비유를 한 거죠. 비즈니스라고 해서. 그래서 통제와 안정을 추구하고 불확실성을 불편해한다. 근데 디자인은 새로움을 추구하고 현상 유지를 싫어한다. 요게 이제 가장 큰 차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요 내용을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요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창의성에 관해서 박사 논문을 썼는데 그때 차마 제대로 못 넣었던 것 같은 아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넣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띄워 놓을 테니까 요 프로세스, 프랑스 수학자 앙리 푸앵카레, 이름이 좀 어려워요. 네, 앙리 푸앵카레. 네. 요 사람이 이제 창의성을 좀 발현하는 프로세스를 가장 먼저 연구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이게 박사 논문에 들어가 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거나 요 내용이 꼭 들어가야지 프로세스의 가장 출발이 되는 이론이 여기서 출발을 했으니까 요걸 넣고 싶어서 요거를 넣고, 요 프로세스는 아주 간단해요. 예, 준비하는 단계, 그 다음에 생각해보고 다른 행동을 하는 단계, 그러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단계, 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검증해보는 단계, 이렇게 네 단계로 설명을 했는데, 디자이너의 혁신을 이루는 데 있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좀 이론적 배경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절박감에 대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요. 근데 절박감도 감정이잖아요. 여기 이제 감정이니까 요 감정이랑 감성을 좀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래프를 한번 띄워 놓을 테니까 그거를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처음에 자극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그거를 sensing하고, 그 다음에 선별하고 비교하고 평가하는 과정에서 기억과 경험이 반영되고, 그게 밖으로 드러나면 감정, 밖으로 드러나기 전 단계면은 감성, 이렇게 이해하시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절박감을 일단은 감정이라는 걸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이제 나이젤 크로스의 design attention model인데, 디자이너가 프로젝트를 하는 중간에 자기의 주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이것도 이미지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띄워놓을 테니까 요거 보시고, 아, 디자이너는 주의를 이렇게 집중을 시키고 쉴 때는 이렇게 집중하고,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은 다 제가 문헌적 앞에 있는 선행 연구들을 통해서 제 논문을 뒷받침하기 위한 이제 이론들을 설명한 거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절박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축이 뭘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를 생각해 봤는데, 저는 마감기한이에요. 마감기한. 예. 누구나 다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마감기한이 있고, 그 다음에 열망. 열망이라는 이 두 단어가 가장 핵심 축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제가 표를 만들었는데, 요거는 제가 만든 거니까, 예, 한번 들어보시고 동의하시는 분들은 동의하면 좋을 것 같고, 좀 비판하실 분들은 댓글로 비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마감기한이 여기에 해당하고, 요거는 열망. 네, 요게 열망이겠죠. 제가 많이 이런 표를 많이 설명을 했었는데, 저도 참고했던 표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 있었어 가지고 저도 이런 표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했고, 마감기한이 가까운데 마감기한이 많이 남았다. 근데 열망이 적다. 그러면은 무관심, 관심이 없는 영역이고, 마감기한이 많이 남았는데 열망도 크다. 근데 그러면 중간에 지치겠죠. 지침, 지침, tired, 네, 지치게 되고, 지침. 그 다음에 마감기한이 조금 남았는데 열망이 적다. 그러면은 포기를 하겠죠. 네, 포기를 할 거고, 마감기한이 조금 남았는데 열망이 매우 크다. 그러면은 몰입을 하게 된다. 이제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예. 몰입을 많이 하는 거를 많이 해야 되고, 디자이너들이 초월적 힘을 발휘하는 게 이제 절박감에 의한 거를 설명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요거가 이제 핵심적인 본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요거를 어떤 프로젝트를 하든 간에 좀 고민을 해가지고 좀 반영해가지고 자기 삶에 적용시켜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박감에 관해서는 요게 이제 핵심 내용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이제 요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네. 활용의 이슈로 넘어가는데, 아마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이거를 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절박감을 활용하려면 첫 번째, 두려움을 극복한다. 네, 두려움. 네. 마감 기한이 얼마 안 남으면 이제 그 안에 끝내야 되는데, 자꾸 중간에 뭐 이걸 끝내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뭐 이런 두려움이 자꾸 생기는데, 그런 것들을 극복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띄워드리긴 할 거고, 근데 여기서 제가 인용했던 문장은 꼭 기록에 남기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읽어드릴게요. 두려움의 계단식 극복에서, 네, 현대적 현인은 두려움을 침착함으로, 고통을 정보로, 실패를 시작으로, 소망을 실천으로 바꾸어 놓는 사람일 것이다. 요게 이제 안티프레질이라는 책에서 인용했던 문장인데, 요거는 꼭 기록에 남기고 싶어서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요 두려움의 극복 과정 띄워드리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은 중요한 내용은 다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핵심 파악이 빨라진다. 예. 핵심 내용, 핵심 파악.
마감 기한이 얼마 안 남으면 당연히 이제 중요한 것만 남기고 중요하지 않은 거를 빨리 버려야지 이제 마감 기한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가 제 생각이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관점 전환하기. 네. 관점 전환. 네. 마감 기한이 얼마 안 남으면 이제 이렇게 바라봤을 때 해결이 안 되니까 자꾸 늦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각도에서 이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활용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초월적 시간 배분. 네, 초월적 시간 배분. 네. 시간이 많이 남았을 때는 시간을 막 언제까지 모아야겠다, 언제까지 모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시계열로 스케줄을 잡는다고 하면 마감 기한이 마지막에 임박했을 때는 몰입이 엄청나게 되면서 자기만의 라이프의 노하우를 잘 살려가지고 초월적으로 시간을 배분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일을 효율적으로 끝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 이론도 요거에 가장 적합한 내용이라서 넣어놨는데, 그거는 말로 다 설명하면 너무 기니까 그것도 한번 띄워놓을 테니까 천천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논문에 뭐 핵심적인 내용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성취 여정, 예, 그래서 감정이 중간중간에 왔다 갔다 해서 마감기한 전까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표가 있는데 그것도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제 논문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 논문은 어쨌거나 제가 그 박사 논문 하면서 절박감이 많이 느꼈던 거를 이런 거를 정리해 가지고 쓴 내용인데, 어쨌거나 이것도 질적 연구로 끝냈어요. 요게 절박감이 있고 없고를 실험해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시간이랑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은 문헌 연구로 이렇게 끝내고 제 생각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나중에 절박감을 활용했을 때와 절박감을 활용하지 않았을 때를 비교해가지고 양적으로 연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이 마지막에 들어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 논문에 대한 소개였고, 제가 환경이 바뀌니까 어우, 너무 덥네요. <laughs> 네, 아무튼 요 논문이 지금 또 다시 보니까 2024년 12월에 써가지고 한 9개월이 지나고 다시 보니까 너무 주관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비판적으로 바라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거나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그 제자들한테나 아니면은 누군가 절박감이 부족한 사람한테 이렇게 링크를 공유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겨놓고, 그리고 아마 디자인 문화학회지에 있으니까 지금 대부분의 제자들이나 구독자들은 대부분 다 학생이고 제 학생들이 많으니까 도서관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 검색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유튜브를 자주 촬영을 못했는데 이제 앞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연사분들 특강하는 영상이나 제가 논문을 하나 더 쓰고 있거든요. 그게 완성되면은 또 하나를 찍어서 이렇게 접근성이 좋게 만들 생각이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공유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하고 열심히 투자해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제가 더 재밌게 해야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건데 계속 노력 중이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